오늘 같이 은혜 나누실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4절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잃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아멘. 예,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빌립보서 강해 벌써 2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울의 목마름, 이와 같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 같이 한번 하실까요? 바울의 목마름. 바울의 목마름. 우리가 무엇을 이루려고 한다면 그것을 촉발시키는 성취 동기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을 우리가 진행하기 위해서는 뭔가 성취 동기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비전을 갖고 있다든지 꿈을 갖고 있다든지 마음에 어떤 그 한동안 유행했던 버킷리스트라고 아시죠? 막 얼음물 부어가지고 하는 그 버킷리스트, 또 여러 가지 또 사명, 호기심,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몸을 움직이는 하나의 어떤 그 성취 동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 말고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 어떤 부족감, 결핍, 뭔가 목마름, 또 갈급함, 네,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2% 부족할 때라는 그 음료수가 있었잖아요. 뭐 정확한 어떤 의학적인 그런 어떤 근거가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거를 개발한 그 연구원이 우리 뭐 인간의 몸은 수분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차지하고 있는데, 전체 몸에서 한 2%가 부족하게 될 때 갈증을 느끼게 되는데, 그때 물이라든지 음료수를 찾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2% 부족할 때 이제 다 이제 없는 줄 알았더니 이제 또 다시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명맥을 이어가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물을 안 마시다가 목마르다라고 갈증을 느낄 때 물을 또 마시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뭐가 부족하다, 뭐가 없다라고 할 때 행동을 하게, 배가 고플 때 아, 이거 먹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우리가 살펴보는 것과 같다는 것이, 영적으로 볼 때 이것을 영적인 헝그리 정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영적인 헝그리 정신. 예, 영어에 hungry 하면 배고프다는 것이죠. 배고프다. 예, 갈급하다, 목마르다라는 것이죠. 예, 내가 목마르다. 그래서 그 영적인 어떤 목마름, 여러분 영적인 갈급함이 있다 보니까 기도원도 가는 것이고 성령 대망에도 나와서 주여 갈급한 제 심령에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단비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갈급함, 목마름이야말로 우리로 하여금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행동을 촉발시키는 성취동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의 목마름, 사도 바울의 갈증, 사도 바울의 그 평생을 따라다녔던 결핍, 예, 이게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유명한 본문이고 제가 또 한 4월인가 그때 금요일 예배 때 이 본문을 갖고 말씀을 전한 그런 어떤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3장 12절서부터 14절에 나와 있는 바울의 그 목마름은 어떤 종류의 목마름이었느냐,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주 참 멋있게 번역이 된 귀한 말씀인데요. 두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강한 부정이 두 번 있게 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내가 아직 얻지 못했다. 내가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성경 원어에는 이미가 또 거기도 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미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아직 도중에 있다, 완성 중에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그 전주에 우리가 계속 살펴봤습니다. 사도 바울의 과거는 찬란했습니다. 휘황찬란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과거에 나도 육신을 신뢰할 만하다라고 7가지를, 예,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예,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네, 이런 얘기들 쭉 있었지 않습니까? 예, 완전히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 과거 유익하게 여겼던 것이 갑자기 유익하게 여겼던 것을 해로 여기게 됐고 배설물로 여기게 만든 것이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8절, 9절, 10절, 11절에 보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과거에 그 찬란했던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배설물 또 해로 여기게 만든 그리스도의 것에 대해서 쭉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3장 8절에 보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예, 그 어떤 세상 지식보다 로마의 법과 유대의 율법과 헬라의 문학을 초월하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 유대 고대 사회의 세계의 기둥인, 예, 유대교의 율법, 로마의 그 법, 그 다음에 예, 그리스의 문화를 예, 배설물같이 버리게 됐다라는 것이죠. 예, 그 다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제는 그리스도를 얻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다 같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라는 얘기죠. 율법의 의로는 완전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율법의 의고 지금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나타난 의인데 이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이신칭의, 다 같이 이신칭의, 써 이자에다가 믿을 신자에다가 예, 그 칭할 칭자에다가 의로운 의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고 칭해 주시는, 예, 로마서에 많이 나와 있는 바로 율법에 의한 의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의다라는 것이죠. 예, 이것을 얻고자 하고 또 바로 지난주일에 우리가 살펴봤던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쭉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쭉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 바울이 과거에 그 다메섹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에 따라서 과거에 자기가 최고로 생각했던 그 가치관을 다 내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것을 잡으려고 했는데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무슨 얘기예요? 나 그리스도를 찾으려고. Give me Jesus, give me Jesus. You may have all this world, but give me Jesus. 새벽에 괜히 높이 불려가지고 올라가지도 못했는데, 예, give me Jesus. 난 예수만 얻기를 원합니다. Give me Jesus. You may have all this world, but give me Jesus. 당신은 이 세상 모든 것 다 좋아할지 몰라도 나에게는 오직 예수뿐이요 라는 그런 어떤 그 복음성가 했던 기억이 나시죠. 근데 그 예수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것조차, 그것을 워낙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워낙 고상하고 알면 알수록 더 예수님은 깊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이거는 사도 바울의 욕심이 아니에요. 뭐 어느 정도 지금 뭐 사도 바울 수준이면 최고의 수준 아니겠습니까? 많이 가졌는데도 더 가지려는 그런 욕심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그리스도께 잡혀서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자 하지만 하면 할수록 더 깊은 경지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볼 때 내가 지금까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서 알았다라고, 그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체험하고 내가 밝혀냈다라고 하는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나는 여전히 배고프다. 나는 여전히 목마르고 나는 여전히 I'm thirsty. 나는 아직도 갈증, 갈급함 가운데 있다라는 그런 고백이 바로 이런 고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과거에 내가 이룬 성취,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어느 정도의 그 업적, 이것에 도취되어 있어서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않고 거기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끊임없이 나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전진 또 전진하게 된다라는 것이 이 위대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도 부분적인 것뿐이다. 존재적인 겸손함을 통해서 겸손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그리스도는 내가 하나님의 그 수에 대해서 네다섯 개를 알았다 할지라도 은하수보다도 더 많은 하나님의 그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서 계속 하나님에 대한 그 갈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갈증이 채워질 수가 없다. 2%가 부족한 게 아니라 99%가 부족한.
하는 그런 고백이 바로 이런 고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입니다. 3장 12절의 두 번째 부분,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달려가는 거예요. 목적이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 아주 재밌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일종의 언어 유희, 워드 플레이, 세상 말로 말장난인데 사도 바울이 말장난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하니까 언어 유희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리스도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내가 그리스도에게 잡혔어. 무슨 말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그리스도를 잡으려고, 그리스도를 발견하려고 내가 쭉 가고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에게 잡힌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그리스도를 잡으려고 나는 달려간다. 우리말로는 달려간다인데 성경 언어에는요, 달려간다. 헬라어에서 달려간다는 τρέχω. 예, 여러분 저 육상 경기의 트랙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τρέχω 하면 달려간다는데 여기서는 τρέχω가 아니라 διώκω라고 해요. 사냥감을 쫓는 거예요. 예, 활로 쏴가지고 노루가 맞았어요. 그럼 노루를 잡으려고 달려가. 다른 동물이 뺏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사냥감을 쫓아서. 그러니까 그냥 육상 경기를 달려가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그 맹렬한 그 목표물을 향하여서 추격하는 거예요. 쫓아간다는 뜻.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게 원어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에요. 기가 막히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그의 생 끝까지 만족함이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그 바울의 지식에는. 그렇기 때문에 평생을 다해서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기도하고 연구하고 쫓아가고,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목마르다. 사도 바울의 목마름, 사도 바울의 갈급함이 이렇게 나와 있게. 사도 바울은 왜 뛰어나가는 거예요? 왜 아직 온전히 이루어지도 못했고 아직 얻지도 못했기 때문에 나는 달려갈 수밖에 없다.
아주 놀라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13절, 14절은 지금 설명한 것을 다시 풀어서 설명한 것이 되겠습니다. 재진술이 되겠습니다. 13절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은 잡으려고. 예, 똑같은 얘기죠. 예. 이것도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12절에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렸기 때문에 13절은 뭐 아주 비슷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이죠. 형제들아. 바울서신에서 형제들아는 육신의 형제가 아니고 영적인 형제들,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요, 믿는 자들이요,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아직 잡은 줄로 여기, 이거는 조금 전에 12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똑같은 것이죠. 영적인 헝그리 정신. 나는 아직 잡지 못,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그랬는데, 형제들아, 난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두 번째 부분입니다. 오직 한 일, 하나가 남았는데 아직 못 잡았다고 한다면 뭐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달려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나왔냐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 우리나라 국어에서는 뒤에 있다 그러면 미래를 생각하는데, 영어라든지 그 서구, 특히 헬라어 같은 경우는 뒤라 그러면 이제 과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과거에 내가 여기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는 바로 뭡니까? 예, 빌립보서 3장 5절 6절에 나와 있는 7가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랍비 가말리엘의 그 밑에서 정통으로 율법을 배운 그런 사람이요, 베냐민 지파요, 이스라엘 족속이요, 이런 것들이 쭉 나오잖아요. 예, 쭉 나오는데, 예, 그 뒤에 있는 것, 그것은 과거에 유익하던 것, 과거에 내가 이룬 어떤 업적이라든지 영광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 앞에 있는 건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잡으려고 그러면 저만큼 가 계시고, 또 잡으려고 이만하면 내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았다고 하면 또 저만큼 가 계시고, 새로운 것을 보여주시는 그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는 달려갈 수밖에 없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근데 여러분 성경 원어에 보시면 오직 한 일, 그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다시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은 잡으려고. 요 시제가 현재형이에요. 현재. 이건 그 성경 원어에서 현재형은 진행형이거든요. 계속해서 이 뒤에 있는 것은 계속해서 잊어버리고, 왜냐하면 내가 여태까지 이룬 것이 계속해서 내 발목을 잡아요. 내 과거에 이루었던 성취 또는 내가 과거에 저질렀던 그 실패, 좌절감에 사로잡혀서 앞으로 못 나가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도 바울은 그게 나의 어떤 그 밝은 면이거든 어두운 면이든 간에 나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는 그 과거를 계속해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현재 진행. 계속해서 과거를 잊어버리고 계속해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잡으려고. 여기 성경, 우리말 성경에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나와 있는 성경 원어에는 손을 뻗쳐서 움켜 잡으려고. 좀 더 한번 따라하십니다. 손을 뻗쳐서 움켜 잡으려고. 사냥감을 움켜 잡으려고 하는. 얼마나 적극적인 사도 바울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어떤 그 열망, 예? 그 그리스도를 향한 그 목마름, 타는 목마름으로, 김지하 시인의 타는 목마름으로라는 그런 시가 있었는데, 타는 목마름으로 손을 뻗쳐서 잡으려고. 그런데도 잡았다 싶었는데 그리스도는 저만큼 가 계시고 저만큼 가 계시고, 그러니까 평생을 쫓아가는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누가복음 9장 62절에 보시면 여러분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과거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마지막 절 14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푯대를 향하여. 목표지, 성경 안에서 푯대는요 기둥이에요. 기둥. 푯대. 푯대는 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목표가 아니고 성경 언어에서는 그 푯대는 고대 올림픽이라든지 고대 마라톤 경기에서 골인 지점을 보여주고 있는 그 골인 지점을 상징하는 그 막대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목표를 향해서 골을 향해서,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를 부르신 사명, 나를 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초청, 구원의 그 길. 그래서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변화가 가능한 모든 능력의 그 원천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는 그런 그 수동태적인 표현이 여기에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여러분 그 주석들을 보면 여기서 어떤 문화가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 되어 있냐면, 그때 당시에 고대 올림픽 또 고린도에 있는 그런 어떤 뭐 경기 같은 것을 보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손기정 선수의 1936년 히틀러가 그 베를린 스타디움에서 마지막 마라톤 주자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있었을 때 손기정 선수가 그때 당시 마의 벽이라고 생각했던 2시간 30분, 2시간 30분의 벽을 깨고 2시간 29분으로 1등으로 손기정 선수가 이제 들어오게 됐을 때 이제 월계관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고대 이 올림픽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우승한 그 선수가, 예를 들어서 손기정 선수가 우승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경기가 다 끝나고 나서 그 관중들 앞에서 그 손기정 선수가 한국 출신이고 이름은 손기정이고 부모의 이름은 누구다 누구다, 손기정 선수 앞으로 나오세요 부르는 거예요. 나가면 거기서 상을 주는 거거든요. 이것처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경기, 육상 경기에서 하나님이 그 육상 코스를 다 마친 김호성 목사를 김호성 목사 앞으로 나오세요 딱 나갔을 때 상을 주시는, 바로 그 육상 경기에 그런 것이 여기 배경이 되어 있다. 이런 어떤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설명을 여러분께서 감안을 하셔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표대, 골인 지점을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잘하였도다. 충성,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큰 것을 맡기겠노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것도 역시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달려가는.
그래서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은 러닝맨이에요. 러닝맨. 다 같이 러닝맨. 러닝맨이 뭡니까? 예, 뛰어가는 것이죠. 예, 러닝맨이란 그런 어떤 프로그램도 있죠. 한 번도 본 적은 없었습니다만 러닝맨. 그래서 왜 사도 바울은 러닝맨이 돼야 됩니까? 온전히 얻지 못했기 때문에, 온전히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배고프기 때문에, 계속해서 목마르기 때문에 뛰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대단한 분이에요, 사도 바울은. 대단, 존재적인 목마름, 그리스도에 대한 그 목마름 때문에 평생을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자기가 그동안에 이룬 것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전진하고 전진하고 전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유명한 구절이죠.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심령이 가난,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 가난하다니 거예요. 예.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심령이 가난, 아주 겸손하게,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쫙. 그런 것처럼 항상 자기를 겸허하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낮추는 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것이죠. 과거에 이룬 것, 오늘 잡고 있는 것에 도취되지 않고 영적 헝그리 정신으로 갈급함과 목마름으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hungry man, running man, 저와 여러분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아주 기가 막힌 이런 모습. 저도 진짜 예수 닮기 원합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바울 닮기를 원하는, 저도 정말 바울의 그 어떤 그 간길을 따라서 가고자 하는 것이 여태까지 저의 평생에 또 신앙생활 또 신학을 공부하는 그런 자세였었는데 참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바울 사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